아, 세계 세상 역사에 이렇게 구속자가 많고, 아, 전직 대통령이 두 명이 다 구속되고, 전직 국정원장이 네 명이 다 구속되고, 군인이랑 군인은 전부 다 잡아놓고 하는데, 기업인이랑 이재용이부터 신동빈이부터 우리나라 최고 세계 초일류 기업인은 다 잡아넣는데, 여러분 제대로 싸운 게 뭐가 있냐 이죠. 그래놓고 무슨 경제를 살린다고요? 김종석 의원 계시면, 나 김종석 의원은 그러지. 경제 살리기 뭐 그렇게 칠십칠 명이 모여서 여러 가지 이야기하냐. 나 같으면 하루 만에 그냥 경제 살리기 답을 다 하겠다. 민주노총을 때리고 재벌부터 기업인들을 길을 살려주면 간단한 거지. 그러면 경제가 살지. 뭐 경제를 무슨 이론으로 살려? 지금 이들이 하는 짓은 기본적으로 이, 이 사람들이 주사파 좌익들이기 때문에 기업은 죄악입니다. 노동가치설, 사회주의 경제학의 기본이 자본가는 착취 계급이에요. 그 바로 계급투쟁이 가장, 가장 제일 페이지 첫 줄에 나오는 게 계급투쟁론입니다. 어, 다 그대로 실천하고 있는데 뭐 엉뚱한 소리를 계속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선심 예산에도 지금 지난번 추경 같은 거 여러분 다 동의해 줬잖아요. 아니 지금 추경하게 돼 있어요? 아, 예산을 깎아야지. 현장에 가보세요. 돈이 어떻게 쓰이나. 아, 지금 있는 예산 깎아야지. 무슨 추경이에요? 내년에 예산 늘린다고요? 아, 깎아야지. 무슨 예산 늘려요? 그러려면 예산 늘리려면 차라리 국회가 문 닫아라 이거죠. 저는 정말 그 뭐 한 푼 얻었다고 뭐 동네마다 프래카드 걸어놓고 나 뭐 예산 얼마 확보했다고 부끄럽지도 않아요. 아니, 그 부끄럽지도 않느냐고. 아, 당장에 싸워야죠. 왜 안 싸우냐 이거죠. 아니 지금 태극기 들고 그 영감들도 나와가지고 다 싸웁니다. 그 여러분 왜 안 싸워요? 지역구 활동 때문에요? 내가 국회의원이 뭐 그거 나가서 되겠느냐고 말이야. 뭐 탄핵 반대하면 뭐 표 떨어진다고요? 아니 옳은 탄핵이면은 찬성해야지. 옳았느냐 이죠. 나도 그때는 헷갈렸어요. 하도 언론이 난리를 치니까. 광우병 촛불 시위 때도 저는 그랬어요. 미국 소고기는 광우병 걸린다 할 때 제가 경기도지사를 했는데 내가 이 말도 안 된다. 아, 우리가 지금 중국 개고기도 밀수해서 먹고 있는데 무슨 미국 소고기 말하냐. 내가 그러니까 막 달겨들더라고 언론이요. 이 미친놈이라고. 어, 제가 기가 죽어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왜냐하면 경기도는 수의사만 백사십 명이 넘는 수의사고 미국에 광우병 전공한 박사도 있어요. 경, 경기도 공무원 안에. 들어보니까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데 언론이. 그 당시 엠비씨. 그자가 사장대 엠비씨 사장 최승호 그 여자 아닙니까? 그걸 그냥 둬요? 그 패대기를 쳐야지. 그래야 국회의원이지.
아, 이런 가짜 중에 세계적인 가짜를 만들어낸 이자들을 갖다가 그 패대기를 치지 못하는 국회의원이 뭐하는 국회의원이야? 야당, 뭐하는 야당이냐, 이제. 이 돌아가는 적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요, 나만 웰빙, 다 배지 달면 되지 아무 관심도 없는 사람 같아요. 자유한국당이 지금요, 나라를 정말 걱정하는 사람들 여러분을 어떻게 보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전광훈 목사나 이런 사람도 저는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. 그 사람에 대해서 비판 많이 하고 언론이 걸핏하면 욕하지만, 그러나 그 사람만큼 문재인이 끌어내리기 위해서 청와대 앞에 텐트 치고 농성하고 광화문에서 죽기 살기로 하고 자기 교회에 설교할 때 하고 이런 사람 어디 있습니까? 저는 열심히 투쟁하는 자가 우리의 지도자라고 봅니다. 안 싸우고 그냥 배지 달려고 하는 사람, 이건 다 쓰레기통에 집어넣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열심히 싸우는 사람, 그 자가 영웅이죠. 지금 문재인하고 얼마나 열심히 싸우느냐, 이것이 바로 애국을 하냐 안 하냐의 가늠이라고 저는 봅니다. 딴 거 아무것도 없다고 봅니다. 문재인을 바로 청와대에서 끌어내려고 자기 모든 걸 바치는 자가 우리의 지도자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, 저는 그 사람을 따라갈 겁니다. 다 소용없습니다. 배지 아무리 많이 달아도 소용없습니다. 안 따라갑니다. 국민들이 그거 다 알고 있어요. 하는 거 다 알아, 여러분들. 말하면 징계 때리거든요. 삼, 사, 일은. 아, 이게 정당입니까 도대체? 아, 정당이라는 게 막말도 하고 집에 던지기도 하고, 아, 적을 만나면 불같이 싸워야지. 지금 앉아가 무슨 뭐 범생이지만 해가지고 여러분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까? 나라가 다 무너지는데 앉아가지고 얌전 빼고 책 들여다본다고 해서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까? 아, 옛날에 말이지, 아무리 공부하던 사람도 나라가 위기에 처하면 다 그냥 옷 벗고 나와가지고 죽창이라도 들고 나가서 싸우다가 죽었습니다.